자, 본문 사 번이고요. 자, 조금 쓸데없는 얘기를 좀 하긴 했는데. 자, 어쨌든 뭐 진행하겠습니다. 자, 본문 사 번. Lately. 얘들아, 형광펜 칠게. 원래 late의 뜻이 뭐야? 늦은, 작고한, 뭐 이런 의미가 있어.
최근에.
맞지? 근데 lately 하면 ly를 치면 보통 우리가 부사로 되잖아. 형용사, 부사. 근데 얘는 의미가 달라지는 거지. 그래서 얘는 늦게가 아니야. 최근에야. 자, designers have been using. 얘들아, 디자이너들이 사용을 해오고 있는 중이지 사용이 된 건 아니지.
네.
ed 제곱 만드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사용을 해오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완료 진행까지 포함시켰습니다. 한지를요. To make clothes, socks and ties. 아, 한지의 또 다른 최근의 유행에 대해서 첫 번째 나오는 게 옷과 양말과 타이를 만드는데 사용된다. 이게 첫 번째 일 번. 맞지? 디자이너들. The fabric these, uh, these designers are using. 명사 뒤에 주어 동사는 주어 동사를 묶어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면 얘가 주어. Fabric은 섬유인데 이러한 디자이너들이 사용하는 이 섬유라는 것이, 맞죠? 결론 나왔죠? Is a blend of 한지 yarn with cotton or silk. 됐나요? 그러니까 어 이게 yarn이 무슨 뜻이야? 여기서 뭐라 나와 있죠?
실.
그러니까 직물, 편물용 실. 한지의 실과 그리고 실크 또는 코튼, 면이라든지 비단의, 실크 그냥 실크라 할게.
비단.
어, 면과 비단과 한지의 그러한 실을 blend가 뭐야? 섞는 거죠.
네.
그죠? 섞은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디자이너들이 사용하고 있는 섬유는요, 이 그 한지의 그 섬유 있죠? 요거랑 면과 실크를 섞은 거예요. 얘들아, blender가 뭔데? 우리가 믹서기라고 그러지, 보통 우리가. Blend라고 그러죠. 섞는 거죠. This blend is, 자, 이렇게 섞인 것은 this blend, 그래서 혼합한 것이야. 그래서 이 혼합물이라 적혀 있구나. 이러한 혼합물은 거의 weightless, 무게가 없대. 가벼운 거죠. 그리고 and 세모 치시고 keeps s 동그라미 치시고 이하이는 is하고 병렬 구조입니다. Keeps its shape better than other material. 다른 재료. 얘들아, 이때 다른 재료는 옷을 만들기 위한 재료야. 맞니? 그래서 이러한 다른 재료들보다 더 나은 모양을 유지한다. 그래서 모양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it is also washable. 얘들아, wash는 씻다고 able 할 수 있는 것이니까 세탁 가능한, 맞지? 세탁이 가능하고요. 맞니? 그리고 eco-friendly 뭐죠 이거? 친환경적이다. 정말 좋네요. 맞죠? 아, 얼마 전에 뉴스 봤던 게 이거구나. 그래서 디자이너들이 이제 한지를 가지고 만든 거에 대해서 실제로 이제 방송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얼마 전에. 요거는 빨간 펜입니다. Not only, not only is a hanji clothing uh, practical, but it's also making wave in domestic and international fashion show. Not only A, but also B는 너무나 많이 알 건데 not only 뒤에 있는 이놈은 도치구문이죠. 도치구문, 도치구문 맨날 소리쳐도요. 애들이 신경을 안 써요. 저번에도 수업할 때 야, 도치구문은 무조건 서술형 부분의 일 순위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걸 톡 틀려오더라고요. 그죠, 아영아? 네. 두 문제씩이나. 그리고 내가 지금 사실은 뭐였냐면요. 그게 정확하게 기억나는 게 예시가 위에 있었어. 예시가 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적고 있어. 기장고가 아예 그냥 지워졌어, 이번에. 야, 위에 도치 구문 있으니까 보고 적어. 그걸 못 적어.
왜 기상부터 좀 있어요?
많죠.
많지.
네, 많을 거예요. 선생님이 몇 명까지는 모르겠는데 그 정도 시험 저번보다는 쉬웠어요.
어, 뭐 훨씬 어려워.
그러니까 문제지. 이게 웃기다니까.
아, 이 백 점.
이게 웃기다니까. 저번 주에 거의 백 점이었잖아. 민규 한 개가 두 개가 틀렸어요. 그래서 한 번쯤은 민규라, 네 점수 한번 망해야 돼. 그래 진짜요. 이번처럼 한번 망해봐야 돼. 자, 어쨌든 봐. 설명할게요. 네, 원래는 그냥 넘어가거든요. 근데 니네가 기초가 너무 부족한 게 있어갖고 확인할게. 앞에 적는다. 여기 적을게. 부정어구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경우 뭐가 있냐면 뭐 not으로 시작을 하든
Several.
never가 있던 hard, hardly가 있던 rarely, scarcely 등등등 그리고 only라는 놈도 포함. 이런 놈들이 앞에 나올 때는 원래 주어 동사의 어순을 동사 주어의 어순으로 바꾸는데 이 어순은 의문문의 어순이다. 그래서 의문문도 실제로는 도치구문이거든요. 얘들아, be동사나 조동사가 있으면 비동사나 조동사만 앞으로 보내면 끝나지? 일반 동사가 있으면 의문문 만드는데 어떻게 하지? do나 does나 did를 앞으로 보내면 끝나지? 현재 완료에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온다면 have만 앞으로 보내면 끝나지? 맞지? 얘들아, 이것도 원래 뭐가 되어있니? 봐봐. 한지 clothing is practical이야. 그래서 나 only가 앞으로 나갔지? 그러면 한지 clothing is practical을 의문으로 바꾸면 is 한지 clothing practical 이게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is만 나온 이유가 얘는 의문문의 어순은 그대로 취하기 때문에 원래 여기에 있던 아이를 일로 보낸 거잖아요. 이게 도치구문이라고요. 부정하고 도치라고요. 맞죠? 이렇게 쉽게 가르쳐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그리고 이 아이는 저번에도 요거만 설명 안 했고 그대로 요거는 진짜 수십 번 수백 번을 했기 때문에 넘어갔더니 그걸 그대로, 그죠? 자, 어쨌든 확인 다시 합니다. 됐니? 저번에 나왔다 해서 이번에 안 나오는 법은 없어요. 확률은 좀 낮겠지만 그래도 외우세요. 언젠간 또 나와요. 제일 좋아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갑니다. Practical 실용적인. 한지 옷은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but it's also making wave. 어떠한 물결을 만들어냅니다. 맞나요? 여기서 물결은 유행이 되겠죠. 그죠? Domestic and international. Domestic은 국내고 international은 국제적인이지. 맞니? 그래서 국내외 패션쇼에 여기서 웨이브 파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유행이죠. 파장을 만들고 있어요. 됐죠? It seems that 보입니다. 한지 clothing이 is here to stay. 여기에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be here to stay는 일상생활에 융합되다 이렇게 적혀 있네요. 이게 숙어로 지금 적혀 있어요. 그죠? 그래서 한지 clothing은 is here to stay 그냥 여기에서 오래 지속될 것 같다 이렇게만 적어 놓을게요, 선생님이. 자, 일상생활에 융합되다. 오, 융합될 것처럼 보인다. 오래 지속될 것처럼 보인다. 적게 here to stay를 오래 지속되는.
오래 지금까지는요?
음.
뭔가 뭐라고라.
네, 융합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융합되다라는 표시도 있고요. 그리고 오래 지속되는, 정착되는 이런 의미도 있어요.
한지 clothing is here to stay. 오래 지속되는 것처럼 보인다. 옷에 오래 지속될 것처럼 보인다. 일상생활에 융합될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 자, 이런 거는 외워. 알겠죠? 숙어다. Here to stay. 여기에 계속 머무르는, 머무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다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빨간 펜, 형광펜 처음 나옵니다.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이거 왜 빨간 펜인 거는 아시겠죠?
주요 문법.
네, 주요 문법입니다. 자, one of 한지's newest uses. 가장 최근에 사용, 그러니까 용도 중에 하나는 이게 주어기 때문에 is. 요것도 별표. 이 문장 반드시 주의. 가장 최근의 용도 중에 하나는 is a treat for the ears. 그렇죠? A treat, treat가 원래 대접하다고요. 이게 명사로 쓰였으니까 대접이죠. 그래서 귀를 위해서 대접하는 것이니까 얘는 뭐 기쁨 이렇게 적어, 적어줄게. 그래서 즐거움, 기쁨 이런 의미. 그래서 귀를 위한 즐거움이다. 해설지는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한지의 최신 용도 중에 하나는 귀를 위해 즐거움을 주는 것이다. 귀를 위한 즐거움이다. 뭐가 되겠니? 스피커죠?
네.
그 회사 이름이 뱅 올룹슨인가요? 아마 그럴 거예요. 진짜 비싸요.
얼마인데?
보통 스피커 안에 몇백만 원씩 해요. 몇천만 원짜리도 있고. 네, 뱅 올룹슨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회사의 스피커가 이걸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어쨌든 뒤에 보세요. 자, customers can now 이제 살 수 있습니다. Speaker 꾸며줍니다. That use vibration plate and outside panel made of 한지. 한지로 만들어져 있는 바깥 패널과 그리고 진공판이죠. 을 사용하는 그러한 스피커를 이제 어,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사실은 이제 스피커의 구성 요소가 나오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진동판과 외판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우퍼 같은 거 이렇게 판 보이는 거 있죠? 뭐 울리는 부분하고 그 부분이 좀 찢어지기 쉬운데 그걸 한지를 합성물로 해서 만드는 거죠. 어떻게 보면. 됐나요? 그때 작년에 수업할 때 막 이어가지고 조사해 본 적이 있긴 한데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됐나요? 이 부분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Customer can now buy speaker. 스피커를 살 수가 있는데 use, 이때 use는 스피커가 선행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진공판과 외판, 한지로 통해서 만들어진 이 두 개를 꾸며줍니다. 하나만 꾸미는 게 아니라. 그래서 한지로 만들어진 외판과 그리고 진공판을 사용하는 스피커를 살 수 있습니다. Compared to regular speakers, the sound that 이때 sound에 밑줄 그어봐. 얘는 지가 비교하니 비교되니?
그죠.
비교되니까 compared 형광펜. 앞에 뭐가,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 Being요, being. 여기 being 생략. 네. 일반적인 스피커가 비교가 되는, 됐죠? 근데 해석할 때 보통 우리는 뭐지? 그냥 비교하는 이지. 다른 스피커와 비교한 그, 그 비교한 그 소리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니? 그래서 일반 스피커와 비교된 그 음질은요. 이 음질이라는 게 that comes from 한지 speaker 괄호 닫으세요. 한지로 만든 스피커로부터 나오는 그러한 소리는 is stronger and sharper. 더 세고 강력하고 sharper 더 날카롭다. is 동그라미 치시고 주의. 사운드가 주어. 맞죠? The paper's thickness and ability to absorb sound. Help 앞에서 끊어주세요. 그 종이, 어이! 됐죠? 두께죠. Thickness. 두께와 and 나왔으니까 두 번째 복수 이제 주어가 두 개야. ability 능력이죠. 무엇을? 소리를 흡수하는 능력. 이 종이의 두께와 능력은 help 동사입니다. S 안 붙였죠? The speakers pick up the smallest vibration. 가장 작은 진동까지 pick up 끄집어낼 수 있도록 도와준다. To 쓸 수 있다 없다? 당연히 있다. 왜? help 뒤에는 목적어 뒤에 to 나올 수 있죠. 맞나요? In addition, 그와 더불어 the fact 빨간 펜입니다. 형광펜. 자, 이 한 지문에 포인트가 둘 다 들어갔어요. 맞죠? 자, 지금 설명할게요. The fact 형광펜 치시고요. 보통 우리가 the fact that 할 때 이 that을 동격 that이라고 그러죠.
어, 밑에 조금만 적으면요. 이렇게 적을게요. 추상명사입니다. The idea도 되고, 됐니? The fact도 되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뭐 어떤 생각이라는 이런 것들 있지. 그 thought도 되겠지, 당연히. 추상명사 뒤에 that 그리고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 경우, 주어 동사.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 경우. 실제로 이 the fact 있잖아요. 잘 봐봐. 괄호 쳐봐. That the sound will not change over time because of strength of 한지 makes this speaker great purchase. 됐니? Makes 앞에서 끊었대. The fact 없어도 이게 문장 된다. 무슨 얘기지?
어, 맞다.
얘들아, that이 주어 명사절을 이끌 수 있지? 그냥 간단하게 볼게. That he is smart. 그가 똑똑하다라는 것은 어, doesn't matter to me. 나한테 별로 중요하진 않아. 이거 말돼 안 돼?
어,
그죠? 걔가 똑똑하거나 돈이 많거나 뭐 잘생겼거나 다 필요 없어. 나 관심 없거든. 맞지? 앞에 the fact 붙여봐.
싫어.
그가 똑똑하다라는 그 사실은 나한테 별로 중요하지 않아. 얘들아, 동격 that은요, 이런 게 동격 that이야. 무슨 얘기지? 이 the fact는요, 실제로 이걸 강조하려고 쓴 거야. 어떤 의미인지 알겠니? 이것도 마찬가지야. the fact를 쓴 이유는 that 이하 어디까지? 자, 봐봐. 이것도 빨간 펜으로 끊을게, 선생님. 이거 끊어봐. 이때 that 이하의 절, 즉 이 주어를 강조하려고 한 거야. 봐봐, 해석할게. 이 소리라는 것이 변하지 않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왜냐하면 한지의 강함 때문에, 한지의 강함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록 변하지 않는다는 이 사실은, 맞니? 그래서 사실 이하에는 the fact는 that 이하를 강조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해했니? Makes 만든다. This speaker. 자, 할게. 목적어, 목적 보어제. 목적어, 목적 보어죠. 맞나요? 이 스피커를 훌륭한 구매품으로 만든다. 그런데 얘들아, 간단하게 생각해봐. 이거 싸겠니 비싸겠니? 어마하게 비싸겠죠, 그죠? 사람들 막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 이거 가지고 싶어서 안달나게 만든다고요. 맞나요?
몰라.
한지로 자전거는 못 만들까요?
그게
카본보다 더 합성으로 해서 카본을 가지고 용접을 하거나 한지를 가지고 용접을 한다고요?
용접하면 만들 수 있잖아요.
귀찮으시죠?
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때도 볼 거예요. 됐죠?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죠?
콩순이 세 마리 정도 될것 같아.
네. 그러니까 한지를 가지고 뭔가 가공을 해서 만드는 방법도 있겠죠. 됐죠? 자, 뒤에 갑니다.
뭘 만들기?
자, 이제 볼게요. 얘들아. 자, 마지막이야, 이거. Serious music lover. 이거 뭔데? Serious는 심각한 의미도 있지만 진지한 의미가 있어. 맞죠? 진지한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죠. 진정으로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will really be able to appreciate. 형광펜 칠게요. Appreciate. 요거는 빨간 펜 아니에요. 그냥 형광펜이에요. Appreciate의 첫 번째 진가를 알다 맞죠? 여기서는 진가를 알다 라고 해석이 되어 있어. 감상하다 적어도 상관없죠. 그래서 봐봐. 사람에 대해서 진가를 아니까 감사하다가 될 것이고, 음악이라든지 뭐 그런 걸 감상하다, 진가를 알게 되면 감상하다가 되고, 이해하다도 거기서 나온 거고. 어쨌든 봐봐. Quality of this speaker. 봐봐. 이러한 스피커의 great sound quality. 아주 놀라운 음질이죠. 음질을 감상할 수 있을 거야. 또 되죠?
아니야.
진가를 알 수 있기도 될 거야. 근데 감사하다는 되니?
안
안 되지. 이번에 시험 문제 중 하나가 아, 또 이 학년 거에 걸렸다. meet라는 동사가 있었어요.
맞아.
만나다. 근데 충족시키다. 그래서 meet의 의미가 충족시키다 의미가 있거든요.
네.
그죠? 그래서 이 meet의 의미가 이제 같은 걸로 쓰인 예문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해서 골라내는 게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 고일이 같다.
아니야.
네. 그런 식으로 잘 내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appreciate의 뜻이 여기서 진가를 알다 또는 감상하다까지는 되죠.
네.
근데 뭐가 안 되지? 이해하다라든지 또는 이해하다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감사하다는 안 되잖아.
그쵸.
그지? 어, 그거 조금 기억하시라고요. 여기까지입니다. 질문요?
저, 제일 위에 have been, have been using 있잖아요.
네. 네, have been using.
근데 현재 완료가 원래 뜻이 과거부터 지금까지잖아요.
사용해왔다. 네. 네.
그 뜻 진행을 써야 돼요.
그 저번에 선생님한테 뭐 배웠어요? 시제할 때.
기대할 때요.
네, 나머지는 다 시상이라 그랬고 관점의 변화라 그랬죠. 자, 진행이 뭐였어요?
계속 하는 거예요.
일시적 동작이고요. 완료가 뭐라 했어요?
음,
기간이라 그랬죠. 좀 긴 기간. 그래서 이걸 두 개를 합쳤어요. 일시적인 기간을 강조하려고 한 게 현재 완료 진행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지. 봐봐. 얘들아, 봐봐. 내가 사십 년 동안 부산에 살았어. 내 나이 사십이니까 지금 딱 평생 동안 맞지? 됐지? 고맙다. 자, 근데 봐봐. 이거 좀 기간이 오래됐다, 그지?
네.
사십 년이 일시적인 거야? 아니지. 그럼 현재 완료 쓰는 게 좋겠지? 그지? 자, 이런 표현 씁시다. 아, 저 인간 피씨방에서 세 시간째 게임만 하고 있어, 씨. 세 시간은, 저, 욕, 욕 비슷하게 섞어서.
교환.
야, 세 시간은 길어, 짧아?
짧죠.
짧지? 그지? 이 시간을 강조하고 싶어. 어떻게 써? 그러면 현재 완료 진행을 쓰면 돼. He has been playing the computer game for three hours. 이걸 현재 완료 쓰면 이상해. 야, 나 삼십 분 동안 너 기다리고 있잖아, 이 썩을놈아. 아, 미안해. 아, 녹화 중이지, 거지. 자, 어쨌든 몰라. 삼십 분 동안 기다리고 있다라는 걸 강조하려면 그냥 진행 쓰는 것보다 현재 완료 진행을 쓰는 게 제일 좋죠.
맞네요.
표현이야, 이게. 이해됐지? 오케이? 자, 또.
없습니다. 됐습니다.
오케이.